오늘 박군 씨가 두 분의 인생 이야기만큼 특별한 레시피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아, 네.
오?
네가 해드린다고?
예.
네,
오늘 제가 한번 신박한 오늘 레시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금 해보신다는 거예요?
네.
예, 바로 그냥 즉석에서 너무 간단해서
예전엔 중국집에서 알바도 많이 해봤으니까 예, 요리 실력이 은근히 있어.
굉장히 오랜 시간 알바를 좀 했었죠. 요리, 예, 잘합니다, 요리를.
예. 어이, 어이,
전체 주목해 주십시오. 차렷! 알토란 시청자 여러분께요. 경례! 알토란! 바로! 네, 아, 또 지난번에 또 우리 궁 셰프님에 이어서 오늘은 궁 셰프가 아니고 군 셰프입니다. 네.
셰프.
초간단으로 정말 빨리 할 수 있는 요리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요리의 이름은 봄동에 빠진 소고기.
네.
네, 차돌 봄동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차돌 봄동이
차돌봄동찜.
예, 정말 간단합니다.
된다고?
보시면 만기 형님도 바로 하신다고 따라 하실 거예요. 네.
바꾸자면 나도 따로 당연히 하겠지.
자, 여기 손질된 봄동이고요.
네.
너무 신선하지 않습니까?
네.
아, 요즘에 또 철인데 봄동 있으면 되고, 자, 요거를 일단 한번 씻어주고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주시고, 자, 봄동 씻을 때 사이사이에 이렇게 흙이 많거든요. 잘 씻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굳이 물기를 털지 말고 그대로 들어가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여기를 찔 때 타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자, 만약에 냄비가 없다.
냄비 다 있습니다.
예.
냄비 없는 집 없죠?
아, 혹시 냄비가 이렇게 큰 게 없다.
네.
냄비 옆으로 삐져나온다면 그냥 살살 밀어주시면 돼요.
네, 봄동 한 포기를 그냥 그대로 넣으면 되네요.
아, 그대로 넣습니다.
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숙주나물 200g.
이뻐요, 이뻐요. 네. 네.
네, 숙주나물을 여기 사이사이에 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차돌박이 300g.
네.
그냥 차돌박이가 없으면 그냥 대패 삼겹살로 해도 되고, 예, 집에 있는 걸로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익는 것도 잘 익고 또 바로 한 입씩 바로 해서 싸갖고 먹을 수도
한 입 한 입 다 그렇게 넣는 거예요?
이게 보통 봄동은 이제 쌈을 싸 먹기도 하고 봄동 이렇게 김치, 예,
있고.
네, 맞습니다.
겉절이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죠.
네, 겉절이.
요건 이제 찜인데 이제 제가 이제 아내가 샤브샤브를 좋아해서 아, 요거를 어떻게 하면 비슷한 음식을 좀 대체해서 해줄까 하다가 요거를 생각해낸 거거든요.
아, 찜.
먹을 수는 없는 거지만 봄동 사이사이에 5만 원짜리를 껴가지고 주면은
오!
그렇죠.
아마 더 좋아하겠다.
어우,
아니, 그것도 괜찮은데요?
싫어할 사람은
그렇죠? 난리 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요거를 마지막에 제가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예, 감아가지고 장미꽃처럼 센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꽃을 만드는 거예요. 네, 뚱뚱 말아. 아,
자, 이렇게 예,
네. 아, 이뻐, 이뻐, 이뻐.
네.
아, 색감은 예쁘다.
예쁘지 않습니까? 예, 이제 좀 더 양념장까지 부으면 더 예뻐집니다.
네.
연애할 때는 아내한테 이제 장미꽃 한 송이씩 이렇게 집에 갈 때 들고 가서 선물해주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아내가 꽃을 싫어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 꽃한테 꽃을 갖다 주면 싫어하지.
아, 그렇죠. 야, 형님.
어.
나름대로 형님도 철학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예.
내가 각시 어떻게 꼬셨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청주. 예, 한 반 컵 정도인데 이제 수저로 한 6수저 정도.
네.
한 수저, 두 수저, 세 수저, 네 수저, 다섯 수저, 여섯 수저 이 정도
아, 그냥 두르는 거예요?
저 먹고 나면 술 취하는 거 아니야?
넣어주시고. 자, 그리고 자, 이대로 올리겠습니다. 중불로.
아, 중불.
예, 세게 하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차피 봄동은 어차피 생으로도 먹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기만 익으면 바로 그냥 먹으면 돼요.
네.
이렇게 기호에 맞게끔.
어.
네. 하는 동안 이제.